되게 기분 좋은 밤입니다. 축구를 이겼거든요. 매우 좋습니다. 7대 빵으로 이겼습니다. 축구 보신 분 계시나요? 기분 좋은 상태로 전시 리뷰를 하겠습니다. 화이트 큐브 페로탕 갤러리를 다녀왔거든요. 제가 화이트 큐브는 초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되게 인상적인 전시라서 원래 화이트 큐브를 가면 페로탕을 가거든요. 에르메스랑. 근데 에르메스가 문 닫는 날이라서 아쉽게도 못 갔고, 그래서 주요 작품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Vamos. 여러분 엄중히 경고합니다. 적당히 근본 없는 방송이니까 재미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적 수준보다 매우 떨어질 수 있으니 매우 가볍게 그러려니 하고 봐주시면 충분합니다. 먼저 페로탕 작품 소개할게요. 그레고어 힐데브란트라는 독일 작가입니다. 그레고어 힐데브란트. 스쳐가는 두루미라는 테마로 이번에 전시 중이라고 합니다. 역시 또 외국 갤러리답게 간판이 화려하지 않습니다. 심플하게 페로탕. 또 감각 있어 보이죠? 사대주의인가요? 자, 그래서 이번 입구 들어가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작가 이렇게 좀 복잡하게 써 있어서 외국 작가구나 하고 들어갔는데 작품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독일 마인츠 대학부터 베를린 쿤슈테 대학, 마인츠 대학도 거쳐간 걸로 기억합니다. 주로 베를린에서 활동을 해요. 아날로그 매체, 그러니까 카세트, 테이프, 그리고 LP판 이런 것들을 모티브라기보다는 매체를 써서 되게 재치있게 작업을 하는 종합 아티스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분은 시그니처로 조형물도 유명하고 또 평면 작업도 괜찮습니다. 무려 퐁피두 센터에서 이 작품을 소장했다고 합니다. 여러 경력이 있어요. 상도 많이 받으시고 그런 거 다 생략하고. 예, 이분입니다. 이분 인터뷰할 때 독일어지만 치아가 좀 고르지 않으셔서 발음이 좀 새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인터뷰가 좀 기억이 납니다. 처음에 이게 그냥 조개 모양이네 해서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전에 없었는데 이번 전시를 하면서 임시적으로 설치를 한 건지 아니면 페로탕에서 이 서울점에 앞으로도 전시할 건지는 모르겠어요. 진주 조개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처음에는 몰랐다가 나중에 디테일 보니까 여기가 LP판인 것 같더라고요. 이 무늬 보니까 그런 거를 구부려서 이렇게 조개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이분 검색 치면 엄청 많은 그 시리즈 물을 아주 거대하게 겹겹이 설치한 작품들도 많거든요. 느낌 되게 크게 다가옵니다. 스케일 큰 작가예요, 이분도. 예, 이런 느낌입니다. 시리즈가 많아요. 독일 벼룩시장에 파는 LP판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LP판도 재밌는데 카세트 테이프도 재밌습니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회화 작업은 세로 축으로 이렇게 라인을 그은 상태에서 앵포르멜 스타일로 자유분방하게 크게 붓질하는 이런 작업을 또 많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스타일은 아주 막 새로운 건 아니라서 다른 시리즈가 저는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추상화 작품도 어떤 브랜드와 콜라보 작업도 했습니다. 이 무늬에 어떤 가방 이미지를 봤거든요. 이런 느낌. 근데 이 세로축도 테이프 그 검은색 있잖아요. 검은 테이프 이용한 거 맞죠? 아, 테이프를 회화에 붙였다가 떼면서 검은 테이프 색소군요. 그러면 의미가 있죠. 이미지로는 그렇게 새롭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뭔가 다 연관성이 있을 것 같긴 했어요. 이 작가의 스타일로 봤을 때는. 아크릴 본드 이용해서 검은 부분을 붙였다 뗀 거라고 하시네요. 붙였다 떼서 색소가 이렇게 남은 거군요. 두 개의 회화가 동시에 제작됩니다 하시네요. 카세트 테이프와 비디오 테이프 둘 다 이용한다고 하시네요. 이분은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물론 유명한 작가긴 하지만 세상에는 유명한 작가가 너무 많아서요. 다 알기에는 너무 피곤한 세상이에요. 자, 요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약간 몬드리안 오마주 같은데 이것도 카세트 테이프 혹은 비디오 테이프를 이용한 것 같더라고요. 요런 라인 자국도 그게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카세트 테이프 같고 굵은 게 비디오 테이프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런 시리즈도 있어요. 몬드리안 오마주 시리즈. 실제 몬드리안 오마주인지는 모르겠지만 누가 봐도 몬드리안 느낌이 나긴 하니까요. 혹은 조각보 느낌도 나죠. 아, 이번 기획 너무 좋더라고요. 들어오자마자 우와 이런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개 껍질 탑과 약간 모자이크 같은 요 회화, 그리고 벽도 신경 썼어요. 카세트 테이프예요. 추억의 카세트 테이프. 우리 구독자 연령대가 40, 50대가 제일 많으니까 우리가 모두 겪은 아날로그 유물 맞습니다. 제가 옛날에 너바나, 서태지, 이승환 90년대 스타들 테이프를 되게 많이 샀죠. 물론 CD도 샀지만 아무튼 그런 작업인데 그냥 이미지 자체가 와 인상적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실루엣이 뭔지도 보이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새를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네거티브 포지티브로 이렇게 표현했네요. 그렇죠. 옛날에 길보드 차트라는 말이 있었죠. 가요 톱10 시절에 1위 할 노래는 다 길보드 차트, 길거리 테이프 가게에서 막 음악 소리가 나왔죠. 그래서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되게 재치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원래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따로 붙인 겁니다. 근데 이게 원래 디자인처럼 붙였다는 게 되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원래 디자인이 이런 것처럼 하얀색 부분을 잘 붙여놨습니다. 붙인 게 티가 나요, 가까이서 보면. 그러니까 이것도 원래 다른 디자인인데 요거를 다른 테이프에서 잘라서 붙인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엄청 정성이죠. 분명히 어시 쓰겠죠? 혼자 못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거를 아마도 독일에서 옮겨왔을 수도 있고 아마 미국에서 옮겨왔을 수도 있는데 가져오기 엄청 힘들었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네요. 그렇죠. 변태일 수밖에 없죠. 이거 일일이 다 맞춘다는 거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천재성과 변태성은 비례한다고 항상 주장하는 바입니다. 조개탑 또 나오고요. LP. 아주 공간 이쁩니다. 되게 인상적인 전시였어요. 그리고 이 벽도 일일이 다 수작업한 것 같더라고요. 물론 작가님이 아니라 다른 직원이 했겠지만 이 추상 시리즈 계속 나오고요. 보세요. 여기 수작업한 티가 나요. 이렇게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LP판 패턴으로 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냥 추측입니다. 확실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런 시리즈, 그리고 어떤 이미지를 크게 프린팅한 다음에 이렇게 일일이 이 시리즈도 유명해요. 그리고 이런 타일 붙인 듯한, 근데 여기도 LP판 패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LP판을 도색하거나 칠한 다음에 타일처럼 이렇게 붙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불규칙하게 잘라진 건 우연적인 효과를 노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약간 포인트가 되네요. 약간 옛날 감성의 색깔인 것 같습니다. 노스텔지어를 자극하는 그런 색깔. 같은 시리즈예요. 요거 모양이 비슷하죠? LP도 테이프는 동유럽에서 주문한 게 많다고 하시네요. 네, 이 추상 시리즈가 제일 많긴 합니다. 이번 전시에. LP는 제작한 거라고 하시네요. 투명 LP는 뒤에 한 색만 칠한 거라고 하시네요. 대단합니다. 이분 다시 얼굴. 그레고어 힐데브란트 라는 작가입니다. 어떤 영화배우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보세요. 벽 디테일입니다. 이런 디테일 페로탕이니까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만약에 국내 작가가 벽도 중요하니까 이거 꼭 칠해야 된다고 하면 이거를 들어줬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생각일 뿐일까요? <laughs> 왜냐면 이거 빡세잖아요. 이 전시 끝나면 없어질 것 같은데. 아무튼 인상적인 페로탕 전시였고요. 그리고 화이트 큐브 전시입니다. 화이트 큐브 꼬박 제가 초대를 받아서 가는데 작년 첫 오프닝부터 계속 갔어요. 한 번도 빠짐없이. 근데 그 중에서 이번 전시가 개인적으로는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마르게리트 위모라는 프랑스 작가입니다. 프랑스에서 공부를 꽤 하셨고 런던 RCA에서 디자인 인터랙션 석사를 졸업하셨는지 수료하셨는지 과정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졸업이라고는 좀 안 나와서 아무튼 공부를 하셨고, 이분이 좀 인상적인 게 뭐냐면 다양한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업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업할 때 되게 연구를 많이 하는 작가라는 게 이번 전시를 통해서 또 알게 된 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관심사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과학, 문명, 역사, 그리고 미래의 상상력을 동원한 비현실적인 공간이죠. 미래니까. 그리고 고생물학에 관심 많아요. 생명체의 시조가 되는 것들, 인류의 기원에 대해서도 관심 많아요. 그래서 어떤 코끼리 시리즈가 있는데 인류가 코끼리에서 진화됐다면 이라는 상상에서 출발한 작품도 되게 재밌습니다. 주로 조형 설치 미술로 더 유명한 것 같은데 스케일이 되게 큽니다. 근데 이번에는 서울 화이트 큐브가 공간이 좁잖아요. 그래서 팔릴 만한 작은 작품들만 가져왔습니다. 역사에 또 관심 많은데 선사 시대부터 앞으로 있을 미래를 또 상상하면서 그런 거를 좀 연구하는 작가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현실 세계의 새로운 신화를 창조하는 작가라고도 볼 수가 있죠. 네, 미인입니다. 되게 인상 좋으세요. 그래서 이번 전시 때 어제였죠. 어제 직접 오셨는데 이분 되게 인상 좋고 방문객들마다 이렇게 하나하나 친절하게 이야기해 주시니까 인기 스타였습니다. 당연히 그 전시의 주인공이니까 인기 스타가 아니냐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으나 오프닝 가면 작가님들 많이 보잖아요. 본인이 주인공인데 쑥스러워서 도망가 계시는 분도 많아요. 뻘쭘해가지고. 근데 이분은 계속 전시장 안에서 한 명 한 명 다 이야기해 주시고 또 와인도 좋아하시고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그래서 전시장에 되게 인기 스타였습니다. 사회성도 좋으시고 스타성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되게 유리하죠. 그래서 되게 많은 걸 갖춘 작가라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 아직은 제가 작품 얘기 안 했잖아요. 왜 많은 걸 가졌는지가 느껴질 겁니다. 이번 작품 보시면. 이분 스케일감 보세요. 미국 콜로라도 주에서 연구를 하셨나봐요. 프로젝트성으로. 샌루이스 밸리라는 곳에 가서 그 원래 이 농부들과 여기 지방을 좀 연구를 했나봐요. 그리고 야생동물 뼈, 과거 사람들의 그래서 점술 도구를 재해석해서 이렇게 설치한 거라고 합니다. 자세한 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제 그런 걸 모티브로 작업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지, 땅의 기운, 그리고 떠돌아다니는 그 잡초, 잡초도 피우려면 이렇게 씨앗이 날아다닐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다 영감을 받아서 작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리슨스라는 게 옛날 이 지역 고대 언어래요. 그 기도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연작으로 이번 전시의 작업을 가져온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되게 연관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방의 야생동물 뼈 이런 것도 모티브를 얻었다고 해요. 조승현님 안녕하세요. 저는 허세님이 아니라 이한입니다. 채널만 허세미술관입니다. 저 자체는 허세가 없는 편이거든요. 채널만 컨셉이 허세일 뿐이죠. 오히려 미술계의 그 허세를 낱낱이 파헤치는 방송에 가깝죠.
그래서 이번 시리즈 보면 여기에서 작업했을 때의 사진들도 전시를 한 것 같더라고요. 여기 메뚜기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죽은 피부라는 작품입니다. 금속, 아연, 강철, 뭐 유리 등을 이렇게 섞어서 작업한 것 같더라고요. 이거 녹아내리는 게 약간 엿 같다는 <laughs> 느낌이 들었습니다. 엿. 옛날에 문방구에 팔았잖아요. 약간 그게 좀 연상이 됐습니다. 특유의 금속 판에 작업을 합니다. 그 위모 작가가 조형성도 좋더라고요. 제 생각일 뿐이지만. 그리고 지역 생물체 도마뱀입니다. 도마뱀 맞겠죠? 보호색, 그리고 메뚜기, 중력의 해방이란 작품입니다. 중력의 해방. 이번 전시 테마가 먼지거든요. 먼지 약간 전 포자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은도금, 구리, 와이어, 유리, 강철, 실리콘 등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게 실리콘이겠죠? 그 재료도 연구를 많이 했다는 게 느껴져요.
압도적 재미.
핸드폰이 미쳤나봐요. 가끔 유튜브가 저절로 켜져가지고 갑자기 매불쇼가 튀어나오네요. 깜짝이야. 여러분 들렸어요? 어? 매불쇼? 이거 예견인가? 매불쇼 나오면 감사하게 나갈 자신 있는데 매불쇼 불러주시길 바랍니다. 미술 이야기 매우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압도적 재미 매불쇼. 예, 이런 느낌이에요. 아, 여기 마르게레트 웃어주면서 이야기해주면 얼마나 관람객들이 좋아하겠어요. 그죠? 이런 느낌이고, 여기 머물 때 사진인 것 같더라고요. 사진도 되게 감각있게 잘 찍으시네요. 근데 홈페이지에는 사진 소개는 안 나와 있습니다. 팔려는 목적이 아니라 이 작품의 그 배경을 좀 상상하게끔 도와주는 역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디테일입니다. 되게 섬세하게 신경을 썼죠. 여기 안에 새 같은 게 있어요. 새 맞는 것 같네요. 와, 이거 물속인 것 같아요. 무슨 동물이죠? 양서류과 같은데 도마뱀이 완전 자라기 전인 것 같네요. 성체가 되기 전인 것 같네요. 이제 조형미도 있습니다. 그죠? 색감도 이쁘고. 적출관이라는 작품입니다. 비슷한 재료고 여기는 아크릴 레진인 것 같네요. 여기 요거겠죠? 아무튼 Cattle guard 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 가축들 그 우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 거를 뭐 상상해서 그냥 작업한 것 같아요. 상상의 동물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비현실적인 동물이죠. 그리고 영상을 봤는데 이 작업 옮길 때 요 피스 하나하나 다 따로 보관해서 가져와서 재조립한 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재조립하는 직원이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르게리트가 관심 있어 하는 그 동물뼈 모티브로도 많은 작업을 하신다고 해요. 그러니까 온갖 과학, 생물, 역사 다 관심사인 분이에요. 그리고 연구를 되게 많이 하시는 게 티가 납니다. 이분 작품들 보면 다른 작품이 더 인상적이에요. 스케일 큰 작품들, 사진들.
여기 무지개 피어오르는 거. 근데 맑은 날 무지개 피어오르는 그 현상을 찍은 것 같네요. 가끔 맑은 날 무지개 빛깔 이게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도 본 것 같긴 해요. 여기만 비와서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그리고 트위스트란 작품입니다. 조형 되게 재밌습니다. 약간 저는 토네이도가 연상이 되더라고요. 아, 조형물 바닥이 사진의 무지개 같다고 하시네요. 아, 약간 그런 느낌도 드네요, 정말로. 그리고 여기에서 연구했을 때 사진이고, 그 다음에 작품 보면 이 배경이랑 느낌이 비슷하더라고요. 이 회화 작품도 그런 의도가 보였습니다. 새의 실종이란 작품이에요. 새의 실종. 그 새의 죽음을 좀 목격했나봐요. 그거 관련해서도 약간 모티브를 얻었다고 제가 이제 본 것 같습니다. 실제 보면 이 실리콘이 약간 비누처럼 보이더라고요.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어 있는 느낌. 그래서 이 회화 작품도 그 연장선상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과슈나 수채화 도구로 작업한 것 같더라고요. 종이에 작업했습니다. 프레임을 일관되게 아까 스틸 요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 여기도 약간 그런 느낌? 이 디테일입니다. 이 소용돌이 치는 게 이 조형이랑 비슷하죠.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이런 디테일이 있습니다. 회화 작품도 좋은데 약간 받쳐주는 그런 역할로 좀 보였습니다. 이분은 이제 주로 조형물 혹은 설치 미술로 더 유명하니까 스케일도 그렇고 뼈가 아무래도 그게 아닐까요? 이분이 고대 생물체에 좀 관심이 많으니까 이 뼈를 보면 고대의 어떤 동물에서 진화되는지가 좀 그게 연구가 되잖아요. 제 생각일 뿐입니다. 그 무지개가 여기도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근처에 있는 갤러리 나우, 여기 올 때마다 들리거든요. 도츠 1은 이전에 전시했나봐요. 2라고 합니다. 이 도츠라는 게 작품들과 이렇게 연관된다는 생각은 좀 안 들었습니다. 빈티지한 느낌, 좀 매력이죠, 이 갤러리. 이석주, 이동기, 정혜윤, 송명진, 하태임 작가가 참여한 전시입니다. 그래서 이석주 작가 극사실주의와 이제 초현실주의를 섞은 그런 독특한 분위기의 작가로 유명합니다. 이제 이런 스타일이 이제는 그렇게 미술계 주류에서 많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조금은 독보적인 것 같더라고요. 초현실주의적인 느낌. 최근에도 그런 작가님이 계시긴 하지만 또 분위기는 차이가 나니까요. 그리고 전형적으로 서구 미술에서 그 메멘토 모리 메시지를 주는 그 해골이 보입니다. 이 작품은 다른 아트페어인가에서도 봤어요. 같은 시리즈라서 그런지 몰라도 익숙한 그림입니다. 그 시간성에 관해서 연구를 하시는 것 같네요. 해골도 그렇고 시간의 덧없음을 유럽, 특히 네덜란드 정물화에서 많이 쓰는 모티브가 해골이니까 바니타스라고 하잖아요. 그죠? 바니타스. 제가 아까 얘기하려다가 메멘토 모리는 기억나는데 바니타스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미술 용어 너무 많고 고전화가 정말 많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가 정말 많죠. 게다가 우리나라 작가들도 이름 너무 많습니다. 머리가 아주 복잡해요. 의자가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시계도 그렇고 파란색 포인트, 정사각형이 보입니다.
여기 뒤에 거친 느낌이 재밌네요. 그리고 이 나우 갤러리의 매력이죠. 아주 빈티지한 유럽 감성의 이 느낌. 바닥 타일 밟을 때마다 소리가 납니다. 이 조명도 이쁘고. 그리고 이동기 작가, 우리나라에서는 네오팝 1세대 같더라고요. 홍대 출신이고 미키마우스와 아톰을 섞은 아토마우스 캐릭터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이거예요. 아토마우스. 이런 건 저작권 안 걸릴까요? 교묘하게 둘을 섞어 놓는 거는 안 그러겠죠? 원래 있는 거를 따라한 거니까 오마주로 보겠죠. 레퍼런스. 자, 여러 대중적인 그 애니메이션의 캐릭터들을 복잡하게 섞은 이런 작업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하태임 작가, 송명진 작가인데 이분은 이전에 초록 색깔을 많이 쓰고 작업을 해서 초록 작가 이런 별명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굵직한 미술관에서 전시를 했습니다. 금호미술관, 성곡미술관. 신진 작가, 중진 작가들도 이 미술관에서 전시하면 좀 한 단계 올라서는 그런 약간 관문 같은 미술관인 것 같아요. 여기 좀 전시하면 좀 알아주는 제 생각일 뿐이지만 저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 작품 재밌었습니다. 왜냐면 그냥 봤을 땐 무슨 점인가 뭔가 하다가 꿈틀거리는 징그러운 물체 같은 걸 그렸나 생각했는데 이게 쓰러져 있는 여인 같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이 느낌? 살이 부패한 듯한 느낌도 들고 약간의 의도한 듯 의도하지 않은 듯 모호한 경계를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미니멀리즘적 초현실주의 성향의 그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 생각일 뿐이에요. 이것도 모호하죠. 이게 뭔지. 뭔가 징그러운 거를 그린 것 같아요. 귀 같기도 하고 아메바 같다고 하시네요. 아메바. 죽음 후에 가는 휴식 같다고 하시네요. 공간 재밌다고 하시네요. 되게 심플하죠. 그래서 미니멀리즘적 초현실주의라고 제가 이렇게 붙인 거예요. 되게 재밌었습니다. 되게 심플하는데 뭔가 상상력을 자극하니까 뭔가 껍질 벗겨지는 것 같아요. 생명체의 껍질 같기도 하고 종이 같기도 하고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닭 같다고 하시네요. 닭. 그러네요. 닭의 어느 부위일까요? 그게 연상되긴 하네요, 진짜. 맞아요. 상상의 자유를 주는 작품. 그런 작가들이 좀 고수죠. 뭔가 변태적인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뭔지. 여러분 진짜 미니멀리즘적 초현실주의 아닌가요? 이런 류의 작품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변태성이 좀 가미된 그런 느낌? 송명진 작가입니다. 인상적인 작가님이었어요. 경력이 있는 작가님들이세요, 다. 그리고 정혜윤 작가, 서울대 동양화 출신이라고 합니다. 무려 가나아트 갤러리에서 전시를 하셨어요. 약간 하늘 같기도 하고 배경이 돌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되게 아슬아슬한 느낌도 들면서 당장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렇습니다. 제목은 모르겠어요. 최근에는 새 시리즈로 많이 그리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작가님도 그런지 몰라도, 아니면 이 정혜윤 작가가 아트페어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비슷한 걸 좀 봤습니다. 이전에 아트페어인 것 같아요.
이게 같은 작가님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귀여운 새들이 실 위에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귀엽죠? 일단 귀여우면 상업적으로 좀 유리합니다. 이런 거 은근 중요해요. 그리고 이게 실 같잖아요. 실. 이런 패턴도 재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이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의도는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음표 같잖아요. 이러면 새들이 노래하는 게 좀 연상되는, 그걸 상상하게 만드는 그런 걸 의도하지 않았을까. 공감각적 상상을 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 시각과 청각을 오가는 그런 상상력. 그래서 실 위에 아슬아슬하게 있습니다. 근데 새가 얼마나 가벼웠으면 실이 하나도 구부러져 있지 않아요. 비현실적이죠. 그렇잖아요. 매우 비현실적입니다. 실이 아니라 강철이에요. <laughs> 꿈쩍도 안 해요. 새가 올라와 있으면 기울어져야 되는데 약간 칼국수 같다는 느낌도 드네요. 예, 아무튼 재미있는 전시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왕이면 에르메스가 수요일날 쉬니까 지하 위에 직원들이랑 안 친한가 봐요. 전시장이랑. 매장 직원은 아래로 내려가시면 된다고 했는데 얼마나 관심이 없으면 갤러리가 쉬는지도 몰라요. <laughs> 내려가시면 됩니다 했는데 문 닫은 거예요. 네, 그럴 수 있죠. 머리가 너무 좋은 것 같다고 하시네요. 자, 아무튼 축구도 이긴 아주 기분 좋은 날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제가 서울 X였나? 호텔에서 한 아트페어 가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힘 빼고 좀 찍어와서 리뷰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끝까지 방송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허세미술관의 관장 이한이었습니다. Hasta luego, buenas noches. 여러분 굿밤 되세요. 하나 광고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도슨트와 주체적 감상자를 위한 현대미술 클래스를 다음 주 수요일 6월 12일부터 시작합니다. 도슨트라고 써있어서 내용이 어려울 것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으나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네, 오히려 수업 방식이 도슨트가 되기 위한 팁을 이렇게 소개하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강의가 아니라 생각할 수 있는, 고기를 떠먹여 주는 게 아니라 고기를 잡는 방식을 가르쳐주는 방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미술사를 공부할 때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공부를 하면 진짜 자신 있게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정말 뭐가 중요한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전까지 미술책을 읽으면 전문가의 글이다 보니까 무조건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는 게 대부분의 미술사 학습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강의를 통해서 그게 전부가 아니라 그림을 먼저 느끼고 미술사조와 혹은 화가와 관련된 내용을 그 다음에 주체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진짜 미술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강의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FM.